Extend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Extend 명령은 어떤 객체를 특정한 길이까지 연장하는 기능인데요. 도면을 그리다 보면 어떤 도면 객체가 다른 도면 객체까지 이렇게 연장돼서 선이 뭐 확장된다든가 그럴 필요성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 쓰는 것이 extend 명령입니다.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을 이렇게 두 개를 껐는데요. 자, 마침 필요한 것이 이 끝점이 여기에까지 닿도록 하고 싶은 이제 욕구가 일이 생긴 것이죠. 그럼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? 그러면 여기 선상까지 이 선을 연장하는 extend 명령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Extend. 그러면 경계 모서리를 선택하라고 됐습니다. 경계 모서리라는 것은 어디까지 닿을지 그 닿을 모서리죠. 바로 이 라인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연장할 객체를 선택하라고 했습니다. 연장할 객체는 이것이죠. 이거를 누르면 여기까지 연장이 될 것입니다. 예, 이렇게 연장이 돼. 이것이 이제 extend 명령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어떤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른 예로 이렇게 선이 있고 또 하나가 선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개가 딱 겹치는 그런 선이 정확하게 보이지가 않죠. 아까 여기서는 여기서 지나가는 길목에 이 부분이 딱 걸쳐져 있으니까 어디에 닿을지 대충 이렇게 알 수 있지만 여기서는 지금 두 개가 따로 떨어지기 때문에 다르죠. 근데 이 같은 경우도 엣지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이 비록 이 라인이 짧지만 여기까지 연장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extend 치시고 경계 모서리는 이것을 선택을 하고, 그리고 여기서 모서리는 E라고 되어 있죠. E를 누릅니다. 그래서 모서리 연장을 하느냐 안 하느냐, 연장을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. 연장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찍으면 마치 이 짧지만 이 모서리가 여기까지 연장이 된 듯하게 가정해서 이 길이를 늘려준 것을 볼 수가 있죠. 예, 이렇게 extend 명령을 이용하면 도면에서 좀 더 어느 도면까지 뻗어야 될 때 쉽게 그 과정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.